대학 교육의 고정관념을 깨뜨린 대한민국 유일의 국가연구소 대학. UST는 30여 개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이 공동으로 설립한 교육과 연구의 통합 모델입니다. 소수정예 인재들을 국책 연구 현장에 직접 투입하는 교육 시스템. 이를 통해 융합기술 분야의 석박사를 배출하며 국가전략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전 세계 다양한 국가연구소대학 모델 중 한국의 연구개발 인프라와 전문 인력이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UST. 차별화된 R&D 인재를 키우는 과학기술 인재 생태계의 중심. 세계를 선도하는 아시아 최고의 국가연구소 대학을 향해 끊임없이 틀을 깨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UST를 창조적 융합의 무대로 만드는 힘은 무엇일까요? 여기 UST 사람들의 이야기에 그 답이 있습니다.
UST를 선택한 순간부터 우리는 융합의 한가운데 서게 됩니다. 학생이자 국책연구팀의 연구원으로서 특별한 교육을 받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학문을 동원해 풀어야 할 인류 현안들이 우리의 연구과제가 되고 지도 교수님과 각 분야 최고의 과학자들이 팀워크를 이루어 지식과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며 놀라운 성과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교육과 연구의 융합체, UST의 교육입니다.
우리에게 학생은 제자인 동시에 함께 성과를 창출하는 파트너입니다. 학생들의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우리의 경험과 인프라를 만나 기대 이상의 성과를 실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국가적인 과제를 수행한다는 것. 학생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경험이 또 있을까요? 교수와 학생은 한 팀이라는 인식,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수평적인 소통 문화. 그 안에서 우리는 더 열정적으로 융합의 무대를 만들어갑니다.
Wherever our dreams are, UST guides us to the right path. Here, we step into a wider world of science and technology beyond the limit of culture and languages. To us, UST means infinite possibilities. We experience a world that we would otherwise never have seen if not through UST. That is how we grow as distinguished R&D professionals. And that is how we enlarge the stage of creative convergence with no limits, no boundaries.
새로운 생각, 남다른 관점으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준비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성과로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대학과 교수진이 하나 되어 학생을 적극 뒷받침합니다. 대한민국이 꼭 필요로 하는 1% R&D 인재를 키워 과학기술 인재 생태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국가연구소대학 UST. 과학의 사명과 공학의 비전이 살아 숨쉬는 글로벌 과학기술 허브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국가 전략 분야의 거대 과제를 수행하며 풍요롭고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이름. 국가연구소대학 UST가 과학기술의 내일을 엽니다. 창조적 융합의 리더 UST.